어, 없어. 와, 이쪽 앞에 봐. 어, 멋있다. 아유, 밤새 달려왔네. 아유, 새벽같이 달려와서 매월 때. 야, 복계산. 아유, 아, 오늘도 하루 일과를 좋은 일 있기를 했으면 좋겠다. 아유, 좋은 일 있으면. 아, 어디야? 어, 어. 아, 오늘, 번호 일곱 개 나왔으면 좋겠다, 그냥. 일 등 번호 나왔으면 좋겠다. 야, 여기까지 밤새 달려왔는데. 밤새 달려왔습니다. 와. 이거 벗으면 안 되지. 그래도, 어, 그래도, 아, 방역칙을 지켜야지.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해서. <laughs> 야, 아이고, 힘들어. 어, 어, 길 좋아졌다, 옛날보다. 어, 옛날보다 좋아졌어. 아, 된다, 된다. 심빠, 룸빠, 로또 일 등 화이팅! 와! <laughs> 그래도 구월달에는 좀 잘 나왔는데, 이제 시월달부터 잘 나와야 되는데, 꼭 일 등 번호 나오길 기원합니다. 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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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 도와주시고, 재수 주시고, 소망 주시고, 야, 로또 일 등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아, 그게 나의 꿈인데. 하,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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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조심해야겠다. 어이, 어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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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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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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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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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제공건 일월동남사파수계 능선구정 해동하고 대한민국 당선이 구번전환 육천전환 삼천법당 자비받아 주시고 구여다 구하나비여 주시옵소서. 자비받아 지천연금은 팔월달 기적이라 금요날이 올 겁니다. 자비 성신을 받으시고 구보 열어주시고 재수 열어주시어 소원 열어주시어 은혜 받아서 내려주시고 재수 열어 구벌 열어 내려주시어 추수 열고 소망성취를 하여 주시고 은혜 받아서 주시어 구열아 보시고 재수 열어보시고. 안녕하세요, 이도령입니다. 와, 된다 된다 심빠 룸빠 이 로또 일 등 화이팅! 와!
오늘은 강원도 복계산에 왔습니다. 와, 복계산에 와서 새벽같이 와갖고 열심히 차 끌고 운전해서 달려왔어요. 야, 여기 한번 어떤가 한번 받으러 왔어요. 내 느낌이 좋네요. 구월달에 성과 좀 있었어요. 그래도. 와, 그래서 대박, 대박. 좋아요. 와, 구월달 같이 시월달도 그렇게 했으면 참 좋겠는데. 야, 그게 나의 소원인데. 로또 번호 일곱 개 나오는 게 소원인데, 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힘드신데, 코로나 때문에 맨날 힘들고, 근데 빨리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간에. 그래서 오늘은 열심히 달려와서 복계산 산신령님한테 열심히 빌어봤습니다. 로또 번호 달라고. 근데 척척 내리네요, 그냥 여기는. 자, 오늘 로또 번호 나갑니다. 와! 아, 번호 불러드릴게요. 내가 또 이렇게 적었어. 잊어먹을까봐. 일 번, 육 번, 팔 번, 십 번, 십칠 번, 이십삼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팔 번, 사십 번, 사십이 번. 와! 된다! 된다! 신빨, 운빨! 로또 일 등 화이팅! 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래야 내가 할 맛이 납니다. 후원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면 제가 힘이 나서 더 좋은 산에 가서 더 할 수 있습니다. 와! 안녕히 계세요.